얍! 착! Q 찹! Q 찹! 존나 세.
롤팬더 최기라.
나이스. 자, 암베사 정글 궁금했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빠삐용. 암베사를 이제 어느 정도 할 줄 알아가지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 그런데? Q 어때요? 좀 약간 이제 암베사 좀 jungling 도는 거 느낌 있어졌죠? 원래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이게 스킬 쓸 때마다 대시기가 있기 때문에 패시브에 앞으로 대시하는 게. 대시벨 대시벨 스카너 역buff, 스카너 역buff 같은데요.
날 막아설 수는 없다.
그쵸? 딱 와드 딱 깔아주고. 에코 쳐먹고 있네. 오, 누가 이길 것 같아?
메다르다는 가문의 충성하지.
아, 이거 벽공 안 걸렸으면 내가 이긴 거야. 강강상끼마야히. <laughs> 아, 이거 Q cool 돌아가지고 그냥 큘렁큘렁 하려 그랬는데 벽궁이 걸렸네. 에이씨, 짜증나. 에이씨. 아, 근데 이게 너무 아다린 게 아까 저거 2로 저거 블루 먹으려고 들어온 게 내가 벽궁 맞은 게 오바였어. 아다, 뭔지 알죠? 얘는 그냥 나 모르고 일로 들어올라 그랬는데 내가 이걸 맞아버렸어. 大丈夫ですね. 그래서 Q삭 Q삭 이삭 더마 로크로크리킹 존나 도망가. 아, 싹킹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 끼뇨. 좋았어요. 아예 피가 없어 집에. 요게 암베사 베스맨 모초 무파마. 자, 암베사 완전 지금 파악 완료죠? 네. 우와, 죽었다. Bottom 뽑기 성공. 성공파리 존나 싫어해. 아우, 나이스. 자, 깔랄보리 압수. 존나 핑 찍어. 깔랄보리 압수. 압수수색. 아, 왜 자꾸 핑 찍어? 그거 하기 싫은데. 또 레넥도 궁 있을 거 아니야.
우와 열을 맞춰라.
새끼야, 새끼야, 뭔가. 아, 너 핑 좀 그만 찍어 진짜로. 정신 나가겠어. 너 핑 차단한다 진짜. 어? 저건 죽일만 한데?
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하싹! 와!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끼뇨. 어때? 뭐 이제 좀 약간 베사메무초 좀 장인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laughs> 뭐 그냥 킬각 지대로 봐버렸잖아. 방금은 Q minion, 이게 Q가 minion이나 뭐에 맞아야 이 두 번째 Q가 나가는데 그 두 번째 Q가 좀 세거든요? 그래서 방금 minion에 Q 한번 싹 쓰고 풀로 그냥 Q 빠까 빨레 이 느낌으로 싹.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감전이 좋아요. 감전. 자, 이거 다 들어봤거든요. 정복자도 들고 성체 공격도 들고 감전이 되게 센데? 근데 좀 약간 피지컬 필요한데? 어, 뭐야 저거 왜 안 뜸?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이 스킬보다는 W 찍는 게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이게 W가 쉴드라서 내가 이 스킬 2렙에 이 스킬도 선마 해봤거든요? 근데 안 좋은 것 같아. 저 새끼 소나 죽여볼까? 저 새끼 풀 없잖아. 원콤 날 것 같은데? 약간 무리겠지. 어? 얍! 얄라끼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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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얄라끼뇨. 존나 세. 여기서 얄라끼뇨. 아, 짝을 차이, 짝을 차이, 요라끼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맞짱 한번 뜰래? 맞짱 뜨던지 이 새끼야. 족봐봐. 내가 족밥. 존나 도망가. 야, 나 어디로 갈 거게? 병신아, 여기다 안 박을 건데 여기로 갈 거야. 나는 베스트 드라이버. 우리 집에 매일 나 홀로 있었지. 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laughs> 너랑 안 싸워. 너 존나 세다. <laughs> 이런 식으로 <laughs> 레넥톤 따돌리기 성공. <laughs> 아, 일부러 까서 이제 저거 탈 생각하고 있긴 했었어. 레넥톤 어차피 <laughs> 못 이길 것 같아가지고. 저는 뭐 나중에 얼굴 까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겠지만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건 맞지만 이 인생의 목적을 돈으로 절대 두지 않고 살려고 좀 노력하는 편이야. 당연히 돈 좋아하는데 그래서 나는 막 한 달에 200만 원 벌어도 300만 원 벌어도 내 주변에 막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버는 사람들 많거든. 내 친구도 막 사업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막 트레이더들도 많고 막 몇 억씩 버는 애들도 있는데 뭔가 나는 그런 사람들 보고 하나도 부럽지는 않아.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나는 이제 와이프랑 둘만 행복하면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둘만 우리 행복하게 살자. 나는 와이프한테 항상 얘기해. 남한테 기준을 맞추는 순간 불행해지니까 그냥 우리 남의 인생에 맞춰 살지 말자고 항상 얘기해. 이게 남한테 맞춰지는 순간부터는 되게 불행해지거든. 누가 내 친구가 뭐 아파트 좋은 데로 이사 갔대. 내 친구 이번에 뭐 좋은 차 뽑았대. 뭐 어쩌라고. 그래서 축하해주면 돼. 그런 거 다 일일이 의식하다 보면은 되게 삶이 불행해져. 뻔뻔. 약간 암베사 그 오케스트라인 거 아세요? 암베사 이 원래 오케스트라에서 그 짐벌이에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짐벌. 아, 징. 아, 이거 뭐냐 이거. Cymbals. 이거 봐요. 예, 오케스트라에서 cymbals 담당이었어요. 존나 잘 치죠. 아, 나 재밌게 보고 있어. 다. 아유, 고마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얄라끼뇨. Thank you. 아무튼. 근데 이거 암베사 하면 음악이 나오네. 근데 뷸딱 정도는 괜찮지 않나? 욕 같진 않잖아. 뷸딱. 뷸딱 갓나새끼 정도는 이게 뭐 습관이 돼가지고. 유튜브 유입입니다. 라이브도 똑같네요. 아, 예, 제가 똑같아요. 오히려 라이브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강타 쓰고 여기서 꿀팁 딱 해서 Q 딱 쓰고 여기서 여기다가 Q. 요래야 이제 좀 빨라지더라고. 오케이. 자, Q 딱 쓰고 평. 여기서 기다려. 기다렸다가 여기서 Q 한번 또 딱 이 느낌으로. 아, 야, 잘못 찍었다 스킬. 쉣. 아, 더블 찍었어야 되는데.
나의 가장 큰
아씨. 누가 죽일까요? 자, 여기서 Q 쓰고 Q 쓰고 E 쓰고 평 쓰고 뒤로 빠지고 빠지고 빠빠빠빠빠빠. 아, 스킬 잘못 찍었어. 아, 이거 더블 찍었으면 저 새끼 죽은 건데. 자, 2P로 mid gank 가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살다가 얼마 못 가서 다 망할 것 같아. 비용신 내가 좆됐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좆됐다. 좆됐다. 아, 이게 자크 날라오겠다 2로. 아, 이 새끼 아이시대로. <laughs> 뻔한 새끼. 나도 자크 잘해 이 새끼야. 존나 빨리 먹고 째. 빨리 먹고 째. 아, 좆됐다 이거.
야! 야, 이 새끼 여기 들어왔는데. 이 새끼들 블루, 야, 이 블루, 블루, 올란도 블루. 못 먹어, 너. 오케이, 블루 막았어.
피의 대가지.
또 먹게? 야, 이거, 야. 야, 이 새끼 이거 정신 나갔다, 야. 야, 얘 정신 나갔다고! 아, 뭐해? 왜 안 와줘? 아니, 이 새끼들. 아, 진짜 너네 이제 갱 없다. 너네 갱 없어. 야, 이거 진짜 아무도 안 와주는 거 진짜 속상하다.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진짜 아깝다. 야, 자크 간다. 아, 자크 못 봤나? 오, 살았다.
모든 걸 가문의 유산을 지키.
이건 좋은데? 오빠, 갈게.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제압되었습니다.
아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을 차이, 정을 차이, 얄라기냐. 이게 궁이 앞에 누가 있어도 뒤로, 제일 뒤에 있는 새끼한테 가기 때문에 방금 전 같은 플레이 쌉 가능. 약간 이제 암베사 좀 몸에 적응이 됐어. 암베사 정은 느리다고? <clears throat> 잡았다. 아! 아, 궁 좀, 아, 큰일 났다, 이거. 에이씨. 아. 확실히, 칼부는 개빠르노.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한다, 라이즈. 갑니다잉. 그냥 너 잡을게. 야, 어딜 가? 어디 가? 하하하하. 뭐, 도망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갓나 새끼 마냥?
교활함마저 학살 중입니다.
아, 나 죽지. 귀여워. 도망갈게. 회장이 형, hi hi. 반가 반가. 볼베 영상 오늘 올린 거 봤어? 내 형이 해준 거 내가 더빙해서 올렸어. 2 얍! 착! 큐! 찹! 큐! 찹! 존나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나를 못 막아. 월식 나온 암베사 뭐다? 암내 존나 난다. 암내 맞고 다 죽는다. 그 느낌으로. 어우, 제이스? 제이스 내가 마무리. 제이스 내가 마무리. 좀만, 좀만 버텨봐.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너는 내가 먼저 해야 되는데 왜 너가 먼저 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자, Q 찹! 여기서 Q! 야, W 잠깐만. 좆대! 아, 우리 팀 존나 없네.
아군이
나 어디 갔냐고? 나 여기 지금 우물에서 이제 여기 있잖아. 이거 봐. 이 새끼 내 애완용, 어? 강아지 기다리고 있잖아, 이 새끼가. 나도 제이스 이길 수 있나? 족밥이네요? 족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짱을 차이, 짱을 차이, 야, 라키뇨. 좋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아니, 이 새끼들만, 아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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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깝다.
더블 킬.
나이 짱 세다. 아하. 이게 나만 생각해가지고, 아, 아트도 딱 왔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전장의 신입니다.
잠깐만.
야, 진짜 존나 맛있어 이거. 자크 어디 갔어? 갓나 새끼 날래네. 아, 이거 자크 1,000원인데. 잠깐만, 이 새끼들 미드를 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다. 이게 나야, 저거 1,000원이야. 나이스. 라이즈가 먹었어. 팡 디스크 팡팡. 자, 여기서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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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여기서만 Q. 아, 이어산스 빵 삭겨 메일리키 로컬 로컬로. 좋았어 좋았어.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겼어. 아, 나 이니시 지렸어. 아, 오빠 가는 중. 오빠 가는 중. 너 대천사 없는데 깝친 거였어? 얘 잡으면 되잖아. 오케이. 야, 저거 한 방 진짜 안 터지는 거 실화 탐사대? 아, 저거 징크스 잡았으면은, 아, 엔드인데, 그지? 이거 궁 너무 좋다. 이거 뒤에까지, 이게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애들이 이거 각을 못 좁힌, 모르는 것 같은데? 이게, 이니시 존나 잘 걸었는데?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이니시.
학살 중입니다.
이러면 뭐 끝났죠? 한타 끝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백스, 제이스 없으면 너네가 뭐 할 건데? 방관테 왜 안 갔어? 방관테 갔구만. 뭔 소리야. 그렇지, 그렇지. 진짜 이거 원딜 물기 개 좋다, 진짜로.
도저히 막을 수
아, 원딜이 아무것도 못하네. 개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크 억울하겠네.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암베사 캐리.